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요기니 려경입니다. 오늘 수련 영상은 붓고 무거운 하체를 위한 스트레칭 힐링 요가 영상이고요. 발바닥에서부터 골반, 척추까지 순환할 수 있는 영상으로 임산부에게 특히 추천드리는 영상이고, 비임산부도 뭐 하체가 무겁거나 뻐근하고 피곤할 때 함께 움직여 보실게요. 먼저는 매트 중앙에 앉아서 두 다리를 앞으로 뻗고 양손은 엉덩이 한 뼘 뒤 바닥 편안한 지점을 짚고 발목을 좌우로 살랑살랑 움직이며 무릎, 골반, 발목 긴장을 좀 풀어주세요. 편안한 호흡과 함께 마시는 숨에 발끝을 몸통으로 당겼다가 내쉬는 숨에 발등을 앞으로 길게 뻗어서 발끝을 포인해보고 정강이에서부터 발가락 등까지 길어짐을 느껴보시고 마시는 숨에 발끝을 몸통으로 당겨 flex, 발목 뒤 아킬레스, 종아리 뒷면까지 길어지는 느낌. 한 번 더 내쉬며 발끝 앞으로 멀리 밀어서 정강이 앞선, 발등, 발가락까지 길어지는 느낌. 그리고 이제 돌아와 발끝으로 원을 그리며 두 발끝 동시에 같은 방향으로 한 바퀴, 반대 방향으로 또 한 바퀴, 발가락 끝으로 큰 원을 그린다 상상하신 후에 이제 살랑살랑 풀어줄게요. 좋아요. 이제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왼무릎을 구부려 발목을 오른 허벅다리 위로, 오른손 엄지손가락 숨겨 주먹을 말아쥐고 발바닥을 위아래로 마사지하듯이 탕탕탕탕 골고루 발바닥 아치 족궁까지, 엄지발볼, 새끼발볼까지, 또 손가락으로 발가락 마디마디 깍지를 껴서 발목을 한번 회전시켜주세요. 이번에는 수동적으로 발목 스트레칭, 원을 그리듯이 편안한 방향으로 회전을 하였다가 발등 한번 길게 당겨주시고 또 한번 flex로 발목 뒤 길게 하였다가 자, 깍지를 발등 앞으로 이동시켜 양손 깍지 끼고 좌우로 왔다 갔다 골반도 한번 풀어봐 주세요. 고관절 가동 범위가 커지도록 무릎이 내 왼쪽 몸통 바깥쪽까지 뒤쪽까지 가지도록 좌우로 움직였다가 좋아요. 이제 중앙으로 돌아온 후에 가능한 만큼 발바닥을 가슴 중앙에 꼭 끌어안아서 가능한 분은 터치. 이때 등 허리가 너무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좋아요. 천천히 왼다리 풀고 반대쪽 가볼게요. 오른 무릎 구부려 발목을 왼허벅다리 위로, 왼손 주먹 쥐고 발바닥 위에서부터 아래, 또 아래에서부터 위로 발바닥 아치 족궁까지 골고루 마사지 해준 후에 손가락, 발가락을 넓게 펼쳐서 깍지를 껴시고 발목 편안한 방향으로 회전, 반대 방향으로도 한번 돌려보시고 발끝으로 큰 원을 그린다 상상하면서. 그렇죠. 이제 발등 길게 한번 쭉 스트레칭, 손으로 발등 당겨와 보고 다시 발바닥을 밀어서 flex로 발목 뒤도 길게 했다가 이제 오른 발등 앞에서 양손 습관에 반대적으로 깍지, 어색한 깍지를 껴고 좌우로 왔다 갔다 한번 움직여주세요. 지금은 발바닥 가슴 멀리 있는 상태로 무릎이 내 오른 옆구리 허리춤 뒤춤까지 오도록 고관절 가동성 크게. 좋아요. 이제 중앙으로 돌아온 후에 발바닥 가슴 가까이 꼭 끌어안기, 가능하면 발바닥이 내 가슴에 터치가 되도록 쇄골 가까이, 엄지발가락 턱끝 가까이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멀어지고 내쉬며 내려놓을게요. 한 번 더 발목 살랑살랑 풀어주고. 좋아요. 이제 두 다리를 매트 너비로 어깨 일 점 오 배 너비로 넓게 하였다가 왼다리 아래로 구부리고 오른다리를 그 위로 구부려서 double pigeon이라고 하는 골반, 고관절 푸는 엉덩이 근육을 좀 풀어내는 행법을 갈 거고요. 척추를 바로 세우고 오른 무릎이 많이 들려 있을 거예요. 왼손으로 오른 무릎 안쪽 내스란을 지그시 누르고 오른손은 뒤 바닥을 짚어서 시선 오른손 끝을 향해 편안하게 왼손으로 들려있는 오른 무릎 지그시. 그리고 나서 더 가능하면 두 팔꿈치 팔뚝으로 오른 무릎과 발목 위에 올려서 상체 머리의 무게중심을 골반 하체 쪽으로 이동시켜 보세요. 이때 주의할 점, 두 발목이 flex가 된 상태, 즉 니은자 형태로 유지가 되고 양쪽 벽에 발바닥을 갖다 붙인다고 생각을 하면서 발날을 지면에서 수직으로 세워주세요. 발바닥이 천장을 향하지 않도록, 발목 발바닥이 눕혀지지 않도록. 좋아요. 마시며 가슴도 한번 열고 턱끝을 천장을 향해 고개도 한번 들어보고 앞목선 길게 유지. 척추가 길어짐을 느끼고 가슴 앞목선 열림을 느끼고 마시고 내쉬면서 편안하게 턱끝을 아래로 천천히 상체 세워서 한 다리 한 다리 풀고 반대쪽 다리를 가볼게요. 두 다리 넓게 뻗었다가 오른 다리 아래로 구부리고 왼다리 그 위로 구부려서 두 발목 flex, 정강이가 완전하게 잘 포개지도록 무릎 길이 동일하게 만들어주시고 왼무릎이 좀 들릴 거예요. 오른손 왼무릎 위에서 아래로 지그시 덮고 왼손 뒤 바닥을 짚어 시선 뒤 멀리 들려있는 왼무릎 지그시 손 도움받아서 눌러냈다가 이제 가능하시면 양팔뚝 왼다리 위로 올려서 편안하게 등허리를 툭 긴장을 풀어서 살며시 등이 라운드 되는 느낌으로 머리와 상체 무게중심을 골반 하체로 연결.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이제 마시는 숨에 허리를 살짝 오목하게 척추를 길게 세워 얼굴 하늘까지 쇄골 넓게 어깨를 좌우로 넓게 펼치듯 가슴도 활짝 열고 깊게 숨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숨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천천히 돌아올게요. 척추를 바르게 한 다리 한 다리 앞으로. 자, 이제 발바닥을 붙여서 합죽해 볼 거고요. 뒤꿈치 회음부 간격을 어, 가능한 만큼 편안한 만큼 저는 좀 많이 가까이 가져올 거예요. 자, 양손 엉덩이 뒤 바닥 두 무릎을 위아래로 살랑살랑 움직이고 흔들흔들 한 번 더 골반 이완. 자, 손으로 바닥을 밀어 허리를 오목하고 가슴을 볼록하게 고개 한번 뒤로 툭 떨궈보세요. 내 승모근으로 뒷목을 편안하게 받친다 상상하시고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도 느꼈다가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턱끝 당겨 돌아오시고 꼬리뼈로 무게중심을 툭 이동하여 편안하게 손에 기대었다가 한 다리 한 다리 이제 무릎을 세워볼게요. 양손 엉덩이 뒤 멀리 편안하게 무릎 뒤의 각도는 구십 도 각이 되도록 해보세요. 두 발은 골반 너비로. 이제 마시고 내쉬며 두 무릎을 오른쪽으로 비스듬히 눕혀보세요. 발날도 눕혀져요. 허리는 오목한 상태로 시선은 왼쪽 멀리 바라볼 건데 왼무릎 안쪽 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골반, 고관절 느낌 바라보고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돌아올게요. 두 무릎 세우고 배꼽 정면 한 번 더 허리 오목 내쉬는 숨에 두 다리를 이제 왼쪽으로 눕히고 시선은 오른쪽 멀리 바라볼 건데 오른 무릎 안쪽 면이 바닥에 잘 닿을 수 있도록 깊게 마시고 닿지 않더라도 그러한 의도를 갖고 몸을 써보세요. 부드럽게 내쉬고 오른쪽 고관절 느낌 바라보고 깊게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에 돌아왔다가 내쉬며 이제 오른쪽으로 한 번 더 누울 건데 자, 여기서 이제 변형 가능하신 분 손 골반 가까이 가져와 상체를 서서히 세워서 왼쪽 엉덩이 좌골까지 바닥에 닿을 수 있는지 꼬리뼈 위에 정수리를 수직으로 세울 수 있는지 어, 자극이 좀 클 수 있거든요. 내가 가능한 만큼 상체를 세워서 앉아보세요. 거기서 호흡 바라볼게요. 하나, 둘, 마지막 셋. 다시 양손 뒤로 아까 그 구간으로 이동하시고 무릎을 세우고 골반 다시 정렬하였다가 내쉬며 두 무릎 왼쪽으로 눕히고 아까와 같이 오른 무릎뼈 안쪽 바닥 가까이. 더 가능하신 분 손끝 엉덩이로 이동하여 척추를 세우고 오른 엉덩이뼈 좌골이 바닥에 가까이 닿을 수 있도록 조금 더 깊은 골반 느낌 바라볼게요. 하나, 가능한 만큼. 둘, 척추 바르게 세운 상태로 호흡. 마지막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이제 다시 양손 뒤로 이동하여서 손으로 무게중심 이동, 마시며 두 무릎 세우고 좋아요. 편안하게 두 다리를 앞으로 하나하나 구부려 양반다리로 잠시 척추를 바르게 세워서 기울기 가볼게요. 오른손 엉덩이 옆바닥, 왼손 허리 뒤를 받치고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오른쪽을 향해 기울여 고개 힘을 툭 떨구어 보세요. 그렇죠. 내 오른쪽 귀와 오른쪽 어깨가 가까워지는 느낌. 상체가 앞으로 너무 쏟아지거나 뒤로 눕혀지지 않도록 허리 등 지면에서 수직으로 깊게 마시고 왼쪽 허리 옆구리 길어지는 느낌 내쉬고 좋아요. 바닥 바라보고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반대쪽 준비. 왼손 엉덩이 옆바닥 오른손 허리 받치고 마시고 내쉬며 천천히 고개 툭 떨구면서 기울기. 왼 팔꿈치가 바닥에 닿아도 좋고 안 닿아도 괜찮아요. 허리 등 지면에서 수직선상을 유지하면서 오른쪽 허리 골반 사이드 옆구리 길어짐을 바라보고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숨에 올라올게요. 척추 바르게 세우고 천천히 내쉬며 손 무릎 위로 편안하게 호흡. 깊게 숨 한번 마시고 내쉬고 어깨 한번 마시며 으쓱 위로 쭉 끌어올렸다가 내쉬며 탈싹. 한 번 더 마시며 어깨 으쓱 내쉬며 탈싹. 좋아요. 고개 좌우로 도리도리 한번 움직여 보시고 목도 편안하게 긴장 풀고 가슴 앞에서 깍지를 껴고 앞으로 깍지 낀 손을 뒤집어 팔뚝 길게 마시며 양팔 하늘을 향해 쭉 끌어올리고 어깨뼈 한 번 더 아까처럼 으쓱하여 귀랑 어깨를 가까이 손바닥 천정으로 멀리 보냈다가 내쉬며 양팔 좌우로 툭 풀고 손등을 무릎 위로 호흡 편안하게 이완. 이제 가슴 앞에서 습관의 반대 깍지를 껴고 앞으로 회전. 마시며 양팔 하늘을 향해 쭉 어깨뼈 으쓱 끌어올려 갈빗대 겨드랑이 길게 마시고 내쉬며 양팔 좌우로 깍지를 툭 풀러 원을 그리듯 낮추어 손 편안하게 무릎 위로 깊게 숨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좋아요. 우리 이제 두 다리를 앞으로 한 번 더 폈다가 좌우로 내가 가능한 각도만큼 두 다리를 좌우로 확장하여서 펼쳐보세요. 자, 두 뒤꿈치가 나란히 일직선상에 오도록 좌우 균형 잘 체크해 주시고 골반의 확장 내가 가능한 만큼 두 다리 보폭을 넓혀보고 양손 앞쪽 바닥을 편안하게 짚어서 몸통으로 원을 한번 그려볼까요? 즉 오른쪽 엉덩이에서 무게중심을 왼쪽 엉덩이로 회전하듯 또 반대로 왼쪽 엉덩이에서 오른쪽 엉덩이로 무게중심을 회전하듯 가보세요. 좋아요. 중앙으로 돌아왔다가 발끝 flex, 발목을 flex하여 발날 지면에서 수직으로 세워보시고 발끝이 눕혀지지 않도록 천장을 향하도록 중심 잡을 수 있으면 손끝 세워보고 더 가능하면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 안잘리 무드라 합장한 엄지손끝을 가슴 중앙으로 가져올게요. 잠시 두 눈 감고 중심 잡을 수 있으면 유지. 자, 이때 앞벅지, 허벅다리, 대퇴사두근을 바짝 수축하여 단단하게 끌어올리고 무릎 뒤 오금은 더 펼쳐서 바닥에 무겁게 가라앉히고 혹시 더 가능하신 분은 다리 각도를 최종 백오십 도, 백팔십 도 가까이 사마코나 아사나라는 행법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필요하다면 양손 바닥을 짚어 골반을 앞뒤로 롤링하듯이 굴려내면서 치골뼈가 바닥면에 잘 닿을 수 있도록 등허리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저처럼 배가 많이 나온 임산부는 조금 더 수월할 거예요. 복부가 앞으로 많이 쏟아져 있기 때문에 복부의 무게중심을 잘 활용하면서 골반의 확장을 한번 느껴보시고 깊게 숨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이렇게 가능한 구간에서 일 분 정도 좀 머물러 볼게요. 열 번의 숨, 마시는 숨 삼 초, 내쉬는 숨 삼 초 하여 한 호흡을 육 초로 바라보시고 더 나아갈 수 있으면 서서히 골반 조금 더 각도를 넓혀가면서 일 분 동안 호흡해보세요. 이때 주의할 점, 너무 꼬리뼈가 뒤로 들려지지 않도록 꼬리뼈는 지면에 묵직하게 지면을 향하도록 방향성을 가져가 볼게요. 허리는 오목하고 등은 살짝 뒤로 해서 척추의 내추럴 커브의 곡선이 그대로 유지된 상태로 머물러지도록, 너무 엉덩이 꼬리뼈가 뒤로 뒤집혀 열리지 않도록 엉덩이뼈 좌골 바닥 꾹 눌러진 상태로 머물러 보시고 가능하면 이제 눈을 감고 머물러 볼게요. 각자 편안한 손 모양 합장하셔도 좋고 무릎 위에 손등을 올려도 좋고 바닥을 짚어도 좋고 좌우로 넓게 펼쳐진 하체, 골반, 골반 위에 세워진 척추 마디마디, 허리, 등, 그 위에 어깨, 목, 그 위에 정수리까지. 보이지 않지만 몸 안에 흐르는 기운, 생명력 느껴보면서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좋아요. 이제 천천히 양손 앞쪽 바닥을 짚어서 허리 등 편안하게 뒤로, 가능하면 양손 엉덩이 뒤 바닥을 짚고 한 다리 한 다리 모아서 무릎을 한번 세워보시고 꼬리뼈를 뒤로 툭 떨구어서 허리 등을 둥그렇게 말고 고개 아래로 툭 편안하게 손목에 기대었다가 호흡. 너무 오목하게 밀어넣었던 허리를 뒤로 쑥 빼어서 깊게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엉치뼈로 무게중심을 이동, 부드럽게 내쉬고. 좋아요. 양반다리로 돌아올게요. 편안하게 두 무릎을 구부려서 양반다리, 척추 한 번 더 바르게 세우고 이제 마무리 인사 함께 해볼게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와 지금 요가 스트레칭을 한 후에 내 몸의 느낌, 마음의 느낌, 생각이나 감정도 한번 바라보고 어, 이전보다는 조금 더 편안해진 뭔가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하거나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기를. 좋아요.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하여 안잘리 무드라. 미간 편안하게 긴장을 풀고 합장은 양손 엄지손가락 가슴 중앙에 위치시키고 깊게 숨 한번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